미라골 뒤에 미라.
후킹 발사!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던던던 던져! 던져!
구독 누르셨습니까? 아니 근데 <laughs> 아 그 백업이요?
아니, 근데 여기 내려오다가 너무 많아서.
아, 백업 해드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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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하나 보자. 너 지금 오늘 하루 종일 해가지고 vertical로 kill 먹은 건 한 일 kill도 없지 너.
아까 먹었는데 계속?
계속?
너 vertical로 kill에 성공하면 너 카톡으로 개인톡으로 그 패드립 빼고 다 할 거야.
그래, 난 패드립 할게 그러면.
아씨. <laughs> 차단해.
불꽃 패드립.
비 많이 와요.
지금? 큰일 났다. 이제 뚜껑 날아간다. 페노네지.
이제 페노 날아가.
조졌다 조졌다.
현장 막 뜯기고 막.
이, 이사한 지 이사한 지 이 주도 안 되는데 집 잃게 생겼다. Bye.
얘네 이 층인가 일 층인데? 이거 지하 아니야.
아 이런.
근데 복도 벽 안 막은 것 같은데. 비지를 죽인 거 아니죠?
예고 죽였어.
어?
어?
나, 나 못 쐈지?
어, 비지 비지.
발키리 죽었는데?
주식거래소 주식거래소잖아.
네? 일 층에 불이라고? 뭐야?
띠용. 아 이거 보고 썼어요 님들. 이거 사기는 안 쳤어요.
절대 안 되지.
나 어딜 쐈는데 발키리가 죽었지? 나 그냥 창문 깨려고 총 쐈는데 죽었어.
얘네 지하.
결국 지하 가셨구만.
애플 쪽에서 그거 비질 그 나온다. 일 층인 것 같아.
주차장은 먹었거든? 이거 대기장소 그거 날려줘야 돼.
나 하나.
깼어! 이라고.
와, 저 옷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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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키리. 아다리 옷장.
이거 주식거래소도 없어.
뭐야?
정크.
어, 맞았나 봐. 어, 수인님 들어갔구나.
어, 나 들어왔어. 으야, 살려줘 제발.
수인, 수인님 질렀다. 도와주자. 엘베 내가 보고 있어. 엘베 내가 보고 있어.
어, 옷장이, 옷장이다.
하나 일 층. 엘베.
어, 깨졌다. 나 금고
하나 더 졌다.
엘베 컷. 미라 자리야 뒤에 하나. 컷.
Oh my god.
체콜.
어, 서마ban 미친.
어차피 오지야.
대처밴해 그러면.
아니야, 자칼 밴, 자칼 밴해.
우린 그럼 우리 아바로.
아, 자칼 밴하고 우리 밴딧 밴하자.
아니 어차피 오지인데 뭘 뚫을 게 있다고 뭘 그래. 안 뚫고 그냥 뚫어. 에임 싸움해. 에임 자신 없어?
아, 그럼 예거 밴하자 우리. 예거 밴하자. 아니 예거 밴해.
그건 싫어. 아 싫어. 이거 나 이거 나 할 거야.
그러면은 필수 픽 하나 밴해. 필수 픽 하나 밴해. 뭐, 뭐 밴할까?
필수 픽?
아 그래, 에코 밴해. 내가 과격하게 나온 이유는 내 주pick이 밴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맨날 서머만 하는데 서머 밴했어. 개빡치게. 저 저격 아니야? 아니 저격이네. 아 캡틴킬 이제 유명해졌어.
누가 월클이야?
응, 캡틴킬이 아니야.
아 진짜 저격 왔어.
키리가 월클이야?
아 너 서머에서 밴당했어.
아이씨.
저격 밴당했어. 어떡할 거야 이거.
저건 저건 월클 병도 아니고 그냥 병이야 저거는.
아, 아 진짜
그냥 킬이야.
그냥 병이야 저건.
내가 아까 말했지. 너의 그 부리 좀 그만 부리부리 부려.
둘이 좀 그만 부리래.
아 나 어떻게 들어온지 어떻게 알았지 진짜. 아 진짜 속상해.
저 월클병이 아니고 병이야 그냥 정신병.
아, 오늘
아,
아 며칠 전에 키리님 팬이에요 하면서 막 오더라고. 아 진짜 속상해.
나는 형이 아파 보여서 진짜 속상하다 나도.
누가 형이야? 키리가 형이야?
헤드님 나 헤드님보다 한 살 아래야.
너 나보다 한 살 아래야?
나이 꽤 많아. 어.
나 두 살 아래야.
왜 그래? 코코넛 두 살 아래야?
뭐야?
헤드님하고 나하고
진짜?
어.
우리 나이 많이 먹었어 헤드님. 우리 만난 지 오래됐어.
코코넛 고딩이라 꼬꼬마다 햇대님 햇대님 하고 다니던 코코넛이 아 어제 같은데.
아 맞아? 나, 나 성인 되고 들어왔는데? <laughs> 저기 사다랑 헷갈려 하시는 것 같은데.
아 맞아. 사다는 안 그랬어. 그때부터 헤드 새끼야 이랬어.
잠깐만. 어.
사다는 중딩 때부터 나한테 끼야 이러고 다녔어.
아?
원래 중학생이 더 무서운 거야.
사다 인터넷 편지로 십덕그리 보내주기로 했는데 깜빡했네. 택배 보낼 수 있어 훈련소에다가? 못 보내지.
바라다
사 대 배치 바드만 보내자.
아니야.
그래도 재밌지 않을까? 사다잖아 아이디가. 아이디 뭐, 뭐가 있을까? 사, 사, 사라다, 사라다 다이스키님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보내야지.
바라다짱.
아,
What the fuck?
사로미 다이스키님 안녕하세요
Nice.
하나 컷.
반갑습니다. 이런 거 다 내 보내달라 하셨죠 뀨 이러면서 편지 쓰고 거기다가 애니 그림 막 한 다음에 끝에다가 애니 그림의 끄트머리에다가 이제 의문의 막 기호 같은 걸 하는 거야.
문 열림?
그 다음에 그 애니 그림 아홉 개를 딱 합치면은 중앙에 김정은 그림이 나오게.
그거 검열당해요.
조짐.
아 그래?
어. 택배를 보내면은 병사가 받기 전에 가, 같이 개봉하거든?
그래요.
그러면은 조져. 얘 진짜 그러다가
어?
그런 사이트 못 들어가요.
진짜 군생활이 삼 년이 될 수도 있어.
어, 그거 원하는 거
국정원 가는 거 아니야?
어, 김정은, 김정은은 빼자.
아니야, 혜빈님?
김정은은 빼고 오타쿠
어. 그러니까
저거는 좀 선 넘었고.
그림과 그거 한 다음에 사쿠라 다이스키님 방송이 없으니까 너무 외롭고 힘들어요 유유 이런 거 보내자.
이겠네.
어때?
빨리 전역해서 브이알챗 들어와 주세요 이렇게.
<laughs>
<laughs> 어때 좋아? 어때 좋지 않아?
브이알 챗이다.
대단한 양반이네.
내가 상으로 갔다 아래로 가가지고 펄스 찾아볼게. 펄스 안 보인다. 펄스 올라갔다 이거.
어이, 야야야. 차고.
호이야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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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야야야
차고 얘가, 어이.
호이야야야.
아이씨.
호이야야야 호이야야야
오이?
야야야.
에이.
호이야야야 호이 호이야야야
어? 화장실 하나.
빅헤드 잔인하게 죽어라. 샤워실에 있었어.
호이야야야야야 호이야야야 호이야야야 호이야
<laughs> 진짜.
씹어 씹어 씹어.
호이야야야 호이야야야야야야 호이야야야야
킬만해. 킬만해 킬만해.
죽어, 죽어.
호이야야야. 아이고 씨부레.
헤드는 근데 나 수인님 비명 지르는 거 저거 가짜인 거 알아냈어.
어.
컨셉인 거 알아냈어.
아 진짜?
뭐래?
어.
와 컨셉이었어.
컨셉이야? 역시 방송 천재.
어,
아니야.
와 personal streaming genius.
내 생각에 대스트리머가 되기 위한 그 모든 준비를 다 했어.
지금 내 시청자 빼갈라고 밑밥 까는 거지. 아씨 어쩐지 무서운 여자.
아직까지 시기가 아니래. 본인의 시기가 아니래.
아 뭔 시기가.
아.
아직은 자신의 그 오른손에 있는 흑염룡을 빼낼 수가 없다.
내가 약해진 그 순간
슬금슬금 뭔가 하나 터질 때쯤?
잡아먹으려는 거군. 조심해야겠어.
혹시 몰라 따로 막 그 내 문서에 마냥 인성 그거 막
네 명이서 같이 아, 아 키리 스폰 어디서 하냐?
<laughs>
오케이 히바나 확인.
아니 수인님이 비명을 못 지르더라고. 진짜 놀랐을 때는 다 컨셉이었던 거임.
어 놀란 척이었어? 사실 차분하고 어. 이쯤이면 펄스가 날 만나러 오겠지? 기다리고 있다가 왔군.
아,
지금이야. 호이야야야. 지금이구나. 놀랄 준비.
왠지 비명이 너무 가식적이었던 것이야.
이번에 호이야야야 하는 거야? 수이야 알았지? 이러면서 호이야야야 장전.
아 발키리 비사이트 나갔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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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야 조심해. 빨간 핑. 발키리.
아씨.
드라골 뒤에 밀어.
쿠킹 발사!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던던던 던져 던져.
아 쿠킹 발사.
아무나 신경 못 썼죠?
존나 불쌍해.
불쌍해.
아, 잔인.
그냥 레펠로 들어오자 님들. 레펠로 들어와. 돌아서. 아 근데 그거 있다. 미라 있다 이거. 괜히 들어오자. 나이스.
이거 화장실 앞에 계단. 아 창문 창문 뚫렸다. 여기 대빼기.
아이고 피아노 방 피아노.
이거는?
시간 시간랑.
아.
템을 저렇게 써놨네.
You're the last one. Complete the mission.
나이스, 잘랐다. 디퓨저.
아,
설치하러 가, 설치하러 가.
앞에 하나 더 앞에 죽는다. 뒤 잘 봐, 뒤 잘 보면 돼.
어, 맞. 근데 맞. 소리. 어, 귀엽다. 나이스.
바로 바라서 타요.
어, 나이스. 말, 말.
아이디가 돈픽이야.